조계종 제십오 대 종정으로 추대된 중봉 성파대종사는 이천십팔 년 영축총림 통도사 방장으로 추대돼 후학들을 제접해왔습니다. 오칠 불화에도 일가를 열어 전통문화예술 발전에도 공헌해왔는데요. 이천십칠 년에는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 옥관문화훈장을 수훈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사를 회통한 성파대종사의 수행 이력을 하경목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조계종 제십오 대 종정으로 추대된 중봉 성파 대종사는 천구백육십 년 통도사에서 월하스님을 은사로 출가했습니다.
나가서 크게
통도사 강원을 졸업하고 천구백칠십 년 비구계를 수지한 성파 대종사는 문경 봉암사 태고선원을 비롯해 제방선원에서 이십육 안거를 성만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대종사 법계를 품수하고 이천십팔 년 영축총림 방장으로 추대돼 현재까지 후학들을 제접하며 깨달음의 길을 이끌고 있습니다. 현재 조계종 원로의원인 중봉 성파 대종사는 제오 대와 팔 대, 구 대 중앙종회 의원과 총무원 교무부장, 사회부장, 통도사 주지와 학교법인 영축총림 이사장을 역임하며 이와 사를 회통해 왔습니다.
이 화엄경을 여러분들은 설법을 듣고 그야말로 바로 해탈할 수가 있고, 이 도량에 참배만 하더라도 여러분은 억겁에 지은 죄를 갖다가 일시에 화로불에 눈 녹듯이 녹아버려요. 화엄살림 마칠 동안 어려움이 있더라도 잘 참고 견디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통도사 서운암에 주석하며 이십팔 년간 민족통일의 원력을 담은 도자 삼천불과 십육만 도자 대장경을 조성했습니다. 성파 시조문학상과 영남 시조 백일장을 개최하면서 불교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연 성파 대종사는 또 오칠불화와 민화, 서예, 천연염색 등 전통문화예술 발전을 이끌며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옥관문화훈장을 수훈하기도 했습니다.
칠문화라는 것은 정말 불교 문화에서 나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그런데 예, 그러한 우리 전통 문화가 우리 절집안에서는 사라져 간다 할까, 유물은 많이 남아있지만은 예, 그 전통의 기법과 하고 있는 것은 예, 절집안으로부터 지금 밖으로 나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예, 오칠 문화를 어, 우리 불교 문화이기 때문에 예, 이것을 내가 좀 관심을 많이 가집니다.
성파 대종사는 이천십팔 년 희귀병 소아암을 앓고 있는 어린이 환우들을 위해 오천만 원을 기부하는 것으로 통도사 방장 추대법회를 대신하며 한국 불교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종단의 신성을 상징하고 법통을 계승한다는 점에서 종단 최고의 권위와 지위를 가지는 종정에 성파 대종사가 추대되면서 조계종의 변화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하안거 해제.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